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제희입니다. 자, 오늘은요 스퀴시 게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어, 이거 깔았어요. 옛날 때 엄청 자주 갖고, 놀, 갖고 놀던 음, 스퀴시입니다.
님 큰일 났음. 님 큰일 났음.
스퀴시 게임입니다.
저거 보세요. 저거 보세요.
난 반대로. <laughs> 맞아, 난 이런 배경을 좋아하지. 아, 네, 오케이를 해버렸네. 피피 딸, 피피 딸기 어때요? 일단 또 피피 딸기로 <coughs> 귀엽죠? 피피 딸기.
어, 잠깐만. 싸매건데. 개째. 개째. 개째, 개째.
피피 딸기. 오케이. 피피 딸기로 해놨고요.
개같은
그럼 광고? 역시나. 깍. 어쩌라고요? 저 이거 안 하려고 했어요.
옥상 글씨 없었는데 애매.
음. 피피 딸기.
아니, 애매, 애매 익었어.
더하기 어딨나요?
야, 쟤 뭐야?
아, 더하기 대신 이게 있구나. 이거 막 이렇게 옛날 때는 막 이렇게 더하기 있어가지고 더하기를 막 이렇게 갖고 놀, 더하기로 막 이렇게 스퀴시를 만들곤 하면서 갖고 놀았었거든요. 또 댓글로 님 안물 안꽁 하시는 건 아니겠죠? 라고 댓글 달면 정답.
칠십 데미지.
아니 하나하나
칠십 데미지인데 나 이십 데미지면은
아니 근데 하나하나 하면 하면서 그 그렇게 광고 나오고 하나하나 하면 하나하나 하면 어쩔 때 옛날 때는 광고 하나도 안 나오고 이랬 이랬다가 저랬다가 달라 달라 샀다 라따따라따라따라 이래달라 저래달라. 그럼 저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달라 이 말입니다. 이라경님 따라해버림. 표절 아님. 그냥 웃고 있으니까 귀여운 표정으로 웃고 있으니까 이렇게 할게요. 오케이, 백. 과연 와우! 뭐야 이 게임. 하나도 이해 못하겠는데? 이거 무슨 게임이길래 진짜. 어, 오늘 피자 와가지고요. 또 댓글로.
어깨가 걸려.
또 댓글로. 또 댓글로. 피자 온 거 안 부럽고요.
그래, 그 이름을 준비해줘.
또
그렇지. 아주 고마워. 아주 고마워.
피자 온 거 안 부럽고요. 맛없는 거 시켜버리겠다라고 댓글 달면 데, 맛없는 거 엄청 많겠다라고 댓글 달면 부셔버려. 이게 웬? 아니 이거 왜 플레이해야 하는데?
이건 떨어지면 안 되지.
와, 처음부터 이거네.
아니, 그리고 이거 맞았는데 왜 옆으로 튕기냐고 이거.
핑크색처럼 보이게 하네. 아. 아.
아, 쟤 풍선, 풍선 없어.
빠람 빠람.
그걸 못 맞추면 무슨 레전드다 이 개새.
아, 너를 가, 아니.
하다.
오케이. 나가볼까요? 나가버리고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
이백이라고 치면 열대를
이거. <clears throat>
내가 지금 나랑 덩치가 비슷하거든?
마음대로 해야 되는 게임, 마음대로 색깔 골라서 한, 하는 건데 게, 하는 게임인데 저는 그, 저는 그, 그냥 그렇게 하지 않고 귀엽게, 아주 귀엽게 이거 이렇게 네 개만 다 하고 한번 해볼까요?
아, 달달한 잃어버려.
아, 그냥 마음대로 하라고요? 네. <laughs> 이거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건 또 뭐지? 너무 다크서클이다. 눈 좀 잘, 다르게 할게요.
아니, 어디로 갈라 했는데 어, 어디였어 얘?
아, 내가 좋아하는 색깔들이 많네. 아, 다 사용하고 싶다. 근데 이거 한 개 다 사용하면 안 되겠지?
내 목표는
제일 좋아하는 배경으로. 스킵은 안 되지.
아니 억울하는 거야.
어. 사탕, 곰돌이?
내가 그냥 벗고 눈으로
곰돌.
대체 왜 생긴 거지?
사탕 곰돌이. 오케이. 사탕 곰돌이 하고요. <clears throat> 아린튜브님이 또 댓글. 아린튜브님이 또 댓글. 아니, 이것 때문에 내 말 끊겼잖아. 아린튜브님이 또 댓글. 아니, 제발 좀! 와, 씨, 이런 거 해달라고 깔아달라고 막 이렇게 광고 보내는 것 봐. 어차피 안 깔을 건데. 안 깔이거든요. 오케이, 고양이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동물이 고양이에요. 고양이 발바닥 젤리. 오케이. 오케이. 꼭 다르게 한, 꼭 여러 가지 색을 좋아하는 사람 일 위. 으아! 이거 아닌데? 어? 응? 응? 나 빨간색 눌렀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? 와, 이런 걸 다. 오케이. 오케이. 야! 지우개로 깨끗이 그냥 지워버리고 싶어. 블, 블랙. 야! 어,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야, 이거 뭐야? 야! 야, 언제까지 이럴 거야, 진짜. 블랙, 화이트, 고. 진짜 답답하다.